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호야 카이라이라는 식물을 보시고 계십니다. 혹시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네요. 지난 팔월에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렸었습니다. 일 년을 넘게 이름을 모르고 키우던 아이. 그런데 그때 팔월에 이제 이름을 찾아서 제가 영상을 올리게 됐었는데요. 어, 뭐, 작년, 작년, 그러니까 초에 제가 이 아이를, 이 아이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팔월에는 일 년이 넘었고, 이제 좀 있으면은 이 년이 다 돼가네요. 그래서 열심히 잘 자라줬습니다. 뭐, 이름에서 아시듯이 호야 카이라이라는 이름에서, 어, 나타나듯이 이 호야가 물을 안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도 이제 물을 안 좋아해서 이렇게 배수 잘 되는 요 바구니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어, 뭐, 바구니 화분은 뭐 아래에 통풍도 잘 되고 또 배수도 굉장히 잘 되잖아요. 이게 바구니로 엮은 거라서. 그래서 이제 여기다 심어주고 저면 관수를 가끔 해주면서 이제 통풍이나 배수가 잘 되니까 물마름이 빨라요. 그래서 저면 관수를 많이 해주고 이렇게 여기서 길렀더니 아주 굉장히 많이 잘 자라줬어요. 그래서 이거를 내년 봄에나 분갈이를 좀 하고 포기 나누기를 하든 가지치기를 하든 이렇게 좀 해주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요. 지금 이게 당장 분-, 분갈이를 해줘야 될 상황이 됐습니다. 왜 그러느냐면 지금 이 바구니 화분이 이게 재질이 이게 짚으로 된 거예요. 짚, 지푸레기 그런 걸로 엮여진 거라서 이거 저면 관수를 자주 해주다 보니까 이 아랫부분이, 이 아랫부분 있죠? 이 바닥 부분이 썩네요. 썩어서 흙이 지금 <laughs> 곧 다 밖으로 막 밀려 나오게 생겼어요. 그래서 요거를, 어, 지금 급하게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뭐 무지 풍성하게 잘 자라주기는 했어요. 에, 내년 봄까지는 도저히 못 기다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분갈이를 해주려고 이렇게 높은 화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요게 이제 좀 늘어지는 식물이라서 이렇게 좀 키 좀 높은 요렇게 높은 화분을 하나 준비를 해놨고요. 네, 여기 흙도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제 요 아이를 여기 바구니에서 빼야 될 텐데, 아, 요게 좀 약간 시간이 소요될 듯 해요. 이게 가지가 이렇게 많아서 여기 손잡이 여기를 자를 수도 없고 꺼내려면은 시간이 좀 소요될 듯 해서, 네, 다시 흙을 다 꺼내 가지고 요 아이를 드러내서 다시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 뿌리를 다 뽑았습니다. 이게 아이들을 뿌리를 뽑아가지고 이렇게 해놨고요.
보시면 이거 바구니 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여기가 다 이렇게 썩었어요. 썩어가지고 이게 그냥 곧 다 흙이 쏟아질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분갈이를 급하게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아예 뽑은 김에 이렇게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두 개 개체를 만들었어요. 요 화분에 이렇게 다 들어가기가 좀 많을 듯 해서 여기 하나 하고 또 이렇게 이거는 여기에다가 심어 주려고요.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건 심어 주려고 이건 따로 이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요 아이를 심어줄 화분에 흙을 제가 좀 채워놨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요 화분에다가 흙을 이렇게 채워줬습니다. 어, 맨 밑에 아래, 요 화분 맨 아래에는, 음, 경석 있죠. 경석, 가벼운, 그러니까 난석이라고 하죠. 네, 그 난석을 좀 깔아줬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보실 때 여기 좀 약간 흙이 요건 뭘까 하는 <laughs> 궁금하신 분들 아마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요즘에 겨울이잖아요. 겨울에서 저 겨울이라 길에 가면은 연탄재들 많이 내놓으신 분들 많으세요. 어떤 영업하시는 분들이 그 매장에서 이제 연탄 난로를 떼고 이렇게 연탄재를 밖에 내놓은 게 많은데, 그 연탄재입니다. 이거는 이 여러분들 그 뭐 다육이든 뭐 이렇게 분갈이 하실 때 훈탄이라고 쓰시죠? 네, 그 훈탄하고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훈탄도 그 저기 겨 같은 걸 이렇게 태운 거잖아요. 그렇듯이 이 연탄재도 이렇게 넣어주면 배수에도 상당히 도움이 되고, 그리고, 어, 어떤 그 훈탄 같은 역할이니까 그래도 약간의 영향도 있습니다. 이거를 태운 재라서 영향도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여기 높이에 맞는, 어, 여기 아이의 키에 맞는 높이로 일단은 화분에 흙을 채워줬고요. 아, 여기가 이제 여기가 화분이 앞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 아이를 이렇게, 아, 이것도 반으로 갈르느라고 좀 약간 애먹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러면 모양이 괜찮죠? 그런대로 또 반 나누었는데도 포기 나누기를 했는데도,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하나 이렇게 키우면 요거다 하면은 좀 늘어지고 또 요거 좀 자리 잡고 하면 봄에 요거 다시 저기 가지치기를 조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얘도 뭐 실내에서 자라니까는 이 끝에 이거 보시면 이렇게 막 웃자라고 그러네요. 이게 조금 높이 올려야 되겠죠? 됐습니다. 이렇게 위에 보시면 웃자랐어요. 얘도 새순이 지금 막 나오는데도 지금 이제 길어가는데도 웃자랐죠. 여러분들이 이제 웃자라는 거는 가지가 얼마만큼 되면 웃자라는지 이제는, 어, 여러분들도 구분이 되실 거예요. 많이 웃자랐습니다. 이게 이렇게 촘촘하게 좀 놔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 아이도 이제 뭐 봄 되면은 자리 잡을 테니까 이것도 상당히 잘 커주는 식물입니다. 그러니까 봄 되면은 이제 가지치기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웃자란 아이들. 자, 그래서 여기다 이제 흙을 넣어줘 보겠습니다.
흙을 지금 많이 채워놨기 때문에, 아, 그리고 이게, 그러니까 이 연탄재만 넣은 게 아니고, 그러니까 분갈이 흙 육십, 그리고 펄라이트 사십을 넣었습니다. 예, 배수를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어요. 이게 물 굉장히 안 좋아하는 식물이라 지금 배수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도 이렇게 제가 몇 번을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보시면 이 펄라이트 들어간 양을 보시면은 좀 어느 정도, 어, 짐작은 되실 거예요. 이게 펄라이트 사십 퍼센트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분갈이 흙 육에 펄라이트 사 이렇게 넣고 연탄재, 연탄재 한 일쯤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흙이 아래로 들어가겠죠. 이렇게 해서 두면은 아무래도 연탄재도 들어가고 해서 연탄재가 이게 영양분도 있더라고요. 훈탄 사는 거 사서 뭐 쓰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뭐 그거 <laughs> 이 관엽식물 이거 큰 화분에다가 이거 하면은 흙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근데 여기에다가 다 또 훈탄을 사서 할 수도 없고 할 수야 있겠지만 뭐 그렇게까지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냥 저는 이렇게 연탄재를 섞었습니다. 이거 굉장히 좋아요. 연탄재가 하는 역할이 어, 배수도 좋고 어쨌든 영양도 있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흔들어서 이제 자리가 다 잡혔습니다. 음, 이렇게 한번 보시겠어요? 자, 이렇게 다 됐습니다. 이게 둘로 나누니까는 딱 맞네요. 화분이. 뭐 또 이것도 봄에 가지치기 하면은 더 풍성해지고 할 테니까. 자, 이렇게 다 됐습니다. 이 아이는 이제 다 됐고요. 이제 이쪽에 있는 아이는 얘는 이제 제가 따로 이제 따로 하나 이렇게 해서 심어 주려고, 요거는 제가 이제 따로 혼자 심겠습니다. 분갈이가 다 끝났습니다. 요 화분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분갈이를 했던 화분이고요. 요 화분은 제가 혼자 이렇게 심었습니다. 어, 요거는 사실은 화분은 아니에요. 그 다이소 거기에 가면 주방용품 파는 데서 파는 그 얼개미라고 하죠. 이거 <laughs> 거기 이거 배수도 잘, 배수도 잘 되고 이래서 이게 통풍이 좋아서 저는 요거를 화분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주고 아예 요 아이는 이렇게 가지치기를 다 해줬습니다. 그냥 옆으로 늘어지는 것도 좀 지저분한 것 같아 보여서 음, 요 화분은 그냥 아무것도 가지치기도 안 해줬지만 그냥 얘는 가지치기를 다 해줬습니다. 그래는, 그러니까는 좀 깔끔해 보이기는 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가지치기 한 그 남은 가지는 또 버리기는 아깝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물꽂이를 좀 해줬습니다. 물꽂이를 했는데 여기 이제 밑에 보이시죠? 까만 거. 이제 숯 한 조각 이렇게 넣어줬고요.
요게 다 열 가지더라고요. 열 개, 가지가 열 개인데 이제 요게 얼마나 성공을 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를 제가 이렇게 남겨놨어요. 이거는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려고. 여러분들께서도 이제는 가지치기는 다 잘 아실 거예요. 아이, 왜 초점이 이렇게 안 맞아? 음, 그런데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 끝에는 이제 여기 가지 자른 데고요. 여기 마디가 있죠. 요 아래는 이제 물 속으로 들어갈 부분입니다. 이게 여기 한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한 육 센티미터 요 정도 돼요. 여기 마디는 지금 세 마디인데, 음, 오, 육 센티미터쯤 밑에는 잎을 따주시고요. 물속에 들어가야 되니까 위에 부분도 이렇게 두 마디쯤 잎을 이렇게 남겨놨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요게 물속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실내에서 이게 환기 때문에 이 아이가 물을 꽂이해서 뿌리를 잘 내려줄지는 의문입니다. 사실 어, 물꽂이에서 뿌리 내릴 때는 좀 어두운 듯한 곳에서 뿌리를 잘 내려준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실내니까 물론 어두운 그 조건은 맞춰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통풍이 좀 문제죠. 물꽂이 하는 아이들도 통풍이 필요합니다. 뭐든지 무슨 식물이든지 통풍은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지금 이게 지금 열 개인데 이 중에서 몇 개나 뿌리가 제대로 나와줄지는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보통 다른 관엽식물들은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심어주고 난 다음에 물을 흠뻑 주게 되죠. 그런데 저는 요 카이라이를 물을 주지 않았습니다. 물도 안 좋아하는 식물이고 더군다나 지금 실내에서 겨울에 지금 해준 분갈이라서 물을 흠뻑 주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스프레이만 조금 해줬습니다. 스프레이만 조금 이렇게 해줬는데, 아, 요거 참 분무기 요거 아주 좋아요. 새로 샀는데. <laughs> 이제 좀 잘 보이시죠? 네. 이렇게 스프레이만 해줬어요. 어, 요게 좀 자리를 좀 잡고 한 일주일쯤 있다가 물을 좀 한번 살짝 주려고 합니다. 물을 뭐 밑에까지 흘러나오게 두 번씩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한 번만 흘러나오게 샤워기로 샤워하듯이 물줄기 약하게 하셔서 어, 냉기 가시게 물 너무 차갑지 않게 그렇게 하셔서 한 번만 밑으로 물이 흘러나오면 그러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한 일주일 후에 물을 주도록 할 거예요. 네, 그래서 또 화분이 이렇게 두 개가 돼버렸네요. 요 물꽂이 한 아이까지 성공을 한다면 화분이 또 세 개가 되겠죠? <laughs> 선상 봄에 자리 잡고 하면은 요 두 아이 중에서 한 아이는 어, 다른 지인분 댁에 분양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영상 봐주신 이웃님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